안녕하세요. 매주 월요일 아침마다 찾아오는 콩탈의 Weekly Quiz 시간입니다. 신문을 봤는데요. 제목이 코로나 육 개월이더라고요. 그랬습니다. 우리가 모르는 사이 코로나라는 듣도 보도 못한 질병이 우리를 강타한 지 벌써 그만큼의 시간이 흘렀더라고요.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도래라고 할 만큼 그동안의 생활 기반이 다 무너졌는데요. 무엇보다도 직격탄을 맞은 건 경제 상황입니다. 국내 국외 할 것 없이 모두 힘든 상황이죠. 모두가 풍족한 삶을 누리고자 하지만 치솟는 물가와 곤두박질치는 경제 지표를 따라잡기엔 역부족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목돈 마련을 위해 은행문을 두드, 두드릴 때가 많아지는 요즘인데요. 저 여기 대출 신청하러 왔습니다를 영어로 하면 무엇일까요? 이번 주 문제입니다.